안녕하세요. 미즈러브여성비뇨의학과입니다. 웃거나 기침할 때, 재채기할 때, 혹은 운동하다가 나도 모르게 소변이 새는 경험이 있으셨다고요? 이렇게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새는 상태를 요실금이라고 해요. 특히 비교적 여성에게 흔해서 일상에서 은근히 불편하고 활동까지 조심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요실금은 주로 골반저근이나 요도 괄약근이 약해지면서 생깁니다. 임신과 출산, 노화, 폐경으로 인한 여성호르몬 감소, 반복적으로 배에 힘이 들어가는 상황, 복압 상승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웃음, 기침, 운동 같은 순간에 새는 경우가 복압성 요실금에 해당합니다. 요실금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치료는 무엇보다 정확한 진단부터 시작하죠. 언제 얼마나 자주 새는지와 생활에 어떤 불편이 있는지 먼저 꼼꼼히 확인합니다. 필요하면 검사를 통해 요실금의 유형과 원인을 구분하기도 해요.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모든 요실금이 수술 대상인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복압성 요실금이면 다 수술해야 한다고 알고 계신 분들도 적지 않은데요. 증상이 비교적 가벼운 경우엔 수술 없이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재활치료로 소변을 지지하는 근육 기능을 회복하도록 돕고 새는 증상을 완화하는 방식이에요. 출산 후이거나 초기 단계 요실금에서는 보통 이런 치료를 먼저 고려하곤 하죠. 반대로 재활치료만으로 호전이 어렵거나 구조적인 문제가 의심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요실금 수술은 약해진 요도를 받쳐줘서 소변이 새지 않도록 기능을 보완하는 치료입니다. 대표적으로 TOT 수술이 있고 비교적 수술 시간이 짧고 회복이 빠른 편으로 알려져 있어요. 어떤 치료가 맞는지는 증상의 정도, 생활 불편, 현재 몸 상태를 종합해서 결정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불편한데도 그냥 참아야지 하고 넘기기보다 정확히 진단받고 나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죠. 요실금은 나이 탓으로만 돌리거나 무조건 참아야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적절한 치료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비슷한 증상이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한번 전문 진료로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